나는 이 길을 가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돌아갑니다. 에버랜드 가는 길인데 여기 호암미술관도 있고 음, 삼성인력개발원이 있어요. 이 길을 가면은 잘 가꾸어진 음, 놀이동산의 길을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제주도라든지 아주 관광지, 관광지에 아주 멋진 가로수 심겨져 있는 관광지의 길을 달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매일 퇴근할 때 이 길로 다녀요. 음, 길도 잘 보면은 이제 도로 색깔이 또 아주 관광지처럼 해놨어요. 이제 여기로 에버랜드로 갈 거면은 이제 파란 선을 따라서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에버랜드 저쪽 노란 버스 쪽으로 지나갑니다. 자, 길이 너무 예뻐요. 마치 바닷가가 건너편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죠. 이 길을 운전하면서 지나갈 때마다 어, 힐링, 아주 기분이 머리가 맑아지고 어, 기분이 좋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치 이 나무의 건너편에는 바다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든다니까. 이 길을 운전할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돌아서 갑니다. 자, 자, 나무들이 정말 기분 좋게 뻗어 있고, 이제 언덕을 내려가면은 이제 에버랜드로 가는 길이 나와요. 근데 우리 집은 에버랜드 방향으로 가지 않고 이제 용인시청 방향으로, 용인 방향으로 저는 그렇게 들어갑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자, 나의 힐링길을 이제 마쳤습니다. 자, 이제 좌회전하면은 에버랜드고요. 저는 이제 집으로 이쪽으로 갑니다.